일본에서 오징어 소비가 줄어든 진짜 이유. 옛날 예능 비정상회담에 출연한 일본 패널이 이런 말을 했었음. 일본은 전 세계에서 오징어 섭취량이 가장 많았는데 요즘은 계속 줄어드는 중임. 이유로는 외국산 육류가 많이 들어왔고 고령화로 오징어 같은 질긴 음식을 기피해서라고 함. 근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다른 패널이 바로 물어봤음. 그거 혹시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문 아님? 일본 패널은 당황해서 그냥 노코멘트라고만 했었음. 이 방송은 이천십칠 년도에 방영됐는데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십이 년엔 역대 최저치인 일 인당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떨어졌음. 그리고 실제로 원전 사고가 있었던 이천십일 년부터 일본 해산물 소비량이 줄기 시작했음. 패널의 말대로 진짜 원인은 그 사고였던 걸로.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반전이 생겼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결정 이후 중국 등에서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막자 일본 안에서는 우리가 소비해서 어민을 돕자는 여론이 형성됐다고 함. 정부도 팔백억 엔의 예산을 투입해서 해산물 소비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였고 이때부터 소비량이 오히려 올라가기 시작했다고 함. 일본 해산물 이제 믿고 먹어도 되는 걸까?